여러분, 헬로 시은씨. 여기는 하나님 방송. 방송 중에 개인 채널이 아니고 하나님 주님 방송. 24시 주님 스피커. 계속 말씀하시는 거 나도 뭐 떠들어야 되고 뭐 막 얘기해야 되고 말씀해야 되고 들으니까 안, oh my God. 어쩌다가 내가 스피커가 방송 라디오를 어릴 때부터 막 듣고 내가 노래하고 노래하고 노래 적어서 막 따라하고 어떤 어려운 노래 못해. 근데 좋은 노래들은 계속 들어와가지고 그냥 노래하고 춤추고 내가 룰루랄라 릴리리 마법으로 살았지. 잘 먹고 잘 사고 잘 충분히 넉넉히 그만큼 다 또 베풀고 나누고 돌려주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섬김과 나눔 더 멋진 오늘이 당신입니다. <laughs> 내가 오늘을 위해서 나갔을 때는 그 하영조 목사님이라고 계셨어요. 근데 그때 딱 참 예배 드리는 그 그림을 잊을 수가 없는데 딱 예배를 같이 이제 전성도들이 이제 교회가 엄청 커요. 양재동 성전이었는데 분당 1공동체 사랑 삼순 손영애 007712 0277 순순. 나는 2년마다 이사를 다녀요. 내 집이 없기 때문에 <laughs> 내가 하늘 아래 땅 위에 내가 여기 다 내 땅이고 내 집이라 그러거든. 스스로 있는 자에 스스로 돕는 자를 주님처럼 정말 우리는 그래서 이 땅에 내가 누군지 알지. 나는 내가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이었어요. 나를 알고 내가 누군지 알고 나를 알고 저걸 알면 백전백승이다. 나는 이미 나를 다 이제 그리고 교류 교제 교감을 다 하잖아. all이잖아요. 전체적으로 다 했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all 생명, all together, happy together, 감사만장 happy together. 행복 찍고 행복은 그 천국 행복, 지옥 불행이잖아요. 그러면 딱 찍고 내비게이션을 정리정돈 그게 10대 끝났지만 이제 내가 가봐야 했고 들어봐야 됐고 알아봐야 했고 공부해야 했고 교류 교제 교감해야 했고 그래서 지금 이제는 구루마까지 구루마가 이 됐어요. <laughs> 구루마가 있으니까 매일 아침 여기로 이제 올 수 있습니다. 비전 땅으로. 이게 이제 황금 우리 집터, 우리 집터. <laughs> 주님 댁 집터. 만인이 기도하는, 만인을 위해 기도하는, 만인이 기도하는, 만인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주님 댁 집이 여기 터예요.
안 믿기시나요? 믿거나 말거나 세상은 돌아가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돌아가지 뭘 내가 아니라고 네가 아니라고 그냥 아니에요. 그냥 가만히 보면 돌아가요. 내가 없어도 누군가는 이 땅의 주인이 돼서 또 모르죠. 여러분, 여러분 all이에요. All. 너라도 와서 회개 자복하고 기도하고 말씀 먹고 찬양하고 그럴 수 있는 것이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루어졌죠? 이미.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오늘이 오늘뿐이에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용서해 이해해야 돼. 우리 죄를 용서해 주옵시고 네가 한 사람이라도 영혼을 용서 안 하면 나도 도무지 우리 아버지 앞에서 예수님은 그랬잖아. 너를 모르겠다 하신다. <laughs> 용서 사랑뿐이야. 그거는 귀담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경청. 그래서 가슴판에 새기라 그랬어요. 중요한 거예요. 정말 별점, 별점점, 별 5개, 세븐 별에 별 7개요. 자, 별 달고 용서해 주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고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어. 아버지 거요 다 아버지. 아멘. 할렐루야. 사도신경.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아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 죄를 사해 주시는 것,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laughs> 아멘. 샬롬. 아멘이죠.